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말콤 글래드웰 시리즈의 마지막인 다윗과 골리앗입니다. 식상한 제목과는 달리 개인적으로 그의 책 중 가장 신선했습니다. 이 책은 약자인 보통 사람과 강자인 거인이 맞붙는 상황에서 보통 사람이 승리할 가능성을 최대한 높이는 방법을 논합니다. 여기에서 거인이란 장애, 불운, 독재체제에 이르기까지 모든 종류의 크고 강력해 보이는 것들을 뜻합니다. 즉, 이 책은 그동안 힘에 관한 우리의 고정관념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책에서 글래드웰이 강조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골리앗을 무찌른 양치기 소년 다윗, 난독증을 이겨낸 CEO들, 대공습 속에서도 삶의 희망을 놓지 않았던 런던의 시민들, 어릴 때 부모를 잃은 역경을 이겨낸 천재들의 사례를 통해 우리가 세상에서 가치가 있다고, 아름답다고, 위대하다고 여기는 많은 것들은 압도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맞서는 행동에서, 즉 골리앗에게 당당히 맞선 다윗의 도전 정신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해결할 방법 하나 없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그에 맞서서 휘파람 불며 돌 굴러가요를 외치는 시지프스처럼 엄청난 카리스마를 뿜어내는 흑룡으로 변신해서 세차게 달려드는 신들을 귀여운 강아지로 여기며 깔깔대고 무서운 할아버지의 콧수염도 겁없이 잡아당기면서 할아버지를 순한 양으로 만드는 니체의 어린아이처럼 말이죠. 용기는 원래부터 영웅의 내면에 장착되어 있는 어떤 것이 아닙니다. 힘든 시기를 겪고 나서 어쨌든 그 시간을 이겨낸 자신을 돌아보는 순간에 얻게 되는 거죠. 칙센트미하이가 104회 몰입에서 몰입의 순간엔 아무것도 모르다가 그 순간이 지나면 아, 그때가 행복했구나 느끼면서 자아가 성장한다고 말한 것과 같습니다. 둘째는 편견과 고정관념에 사로잡힌 기존의 힘에 관한 개념을 새롭게 재정의하면 힘을 가진 자는 보기보다 강하지 않고 약자도 보기보다 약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실제로 별 쓸모가 없는 것을 유용하다고 생각하는가 하면 현실 속에서 우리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쓸모없다고 여긴다는 거죠. 실제로는 거인에게 거대한 몸집을 선사한 바로 그것이 그가 지닌 최대 약점의 원천일 수도 있는데도 말입니다. 모든 종류의 거인과 맞서는 전투에서 필요하고 중요한 교훈이 여기에 있습니다. 강력하고 힘센 것들이 언제나 겉보기와 같지는 않다는 점입니다. 기존의 힘에 관해서 우리가 갖고 있던 편견과 고정관념이 대체로 잘못되어 있는 이유는 상대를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정확하고 깊게 분석해보지 않은 채 대충 겉으로 보이는 눈짐작으로 가늠하곤 했기 때문입니다.
전체 속에서 부분을 보는 것은 오랫동안 훈련하지 않으면 얻을 수 없는 자세입니다. 그래서인지 대부분 사람은 같은 조건에 있는 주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함으로써 상대적 박탈감에 빠지곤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단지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똑똑한가의 문제가 아니라 같은 교실 안에 있는 다른 학생들과 비교해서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똑똑하다고 느끼는가가 학업적 성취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글래드웰은 19세기 중반 인상파 화가들의 사례와 대학 선택의 사례를 들면서 큰 물고기, 작은 연못 효과를 추천합니다. 용꼬리보다는 뱃머리가 되라는 거죠. 셋째는 싸움의 룰을 바꾸라는 겁니다. 기존의 룰은 강자가 자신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짜놓은 것이기에 약자가 그 속에 들어가면 승리할 가능성이 극히 작아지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위대함은 자신보다 강한 적을 상대로 싸우겠다고 나간 것에 있지 않고 자신이 지닌 무기의 장점과 활용법을 잘 알고 그것을 십분 활용했다는 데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갑옷과 칼 대신 물매를 사용한 이유는 그가 다룰 줄 아는 무기가 그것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매에 온 정신을 집중하고 물매의 힘을 온전히 믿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이고 나를 잊은 채 물매란 수단과 하나가 된 몰입의 순간이기도 하죠. 기적은 1%의 의심도 없는 이런 온전한 믿음의 열매입니다. 다윗과 같은 대담한 플레이를 하려면 해당 영역에서 초보이거나 기성 질서에서 벗어난 인물이어야 하고 바로 이 점이 아무도 꿈꾸지 못했던 것을 시도할 자유를 주는 것이며 거기에 다윗이 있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글래드웰은 해당 사례로 흑인 인권운동을 선도한 마틴 루터 킹의 사례를 듭니다. 그리고 하나 더 덧붙이자면 약자의 힘은 잃을 게 없다는 생각과 상황에서 비롯됩니다. 아무것도 잃을 게 없을 때 모든 걸 마음대로 해볼 수 있는 자유가 찾아오는 법이죠. 책의 핵심 내용과는 조금 상관없지만 글래드웰의 탁월한 분석력이 빛나는 부분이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행복과 소득의 관계, 학급당 학생 수와 학업 성취도의 관계, 알코올 소비와 건강과의 관계, 형벌과 범죄와의 관계 등이 모두 어느 지점까지는 가로축인 X가 증가하면서 세로축인 Y도 증가하지만 그 지점을 지나면 일정 정도 변화가 없다가 어느 지점에서부터는 다시 X가 증가할수록 오히려 Y는 감소하는 뒤집힌 U자형 곡선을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매우 중요한 통찰이죠.
글래드웰이 든 네 가지 사례 외에 또 어떤 것들이 있을지 찾아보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몫일 겁니다. 다른 하나는 범죄의 이익보다 처벌의 정도가 더 커지면, 그리고 삼진 아웃제에 근거해서 범죄자들을 감옥에 가둬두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범죄 발생률이 줄어들 것이라는 두 가지 가정에 관한 논리적인 반박입니다. 첫 번째 가정은 아무 생각 없이 그저 감정에 휘둘려 욱하는 마음에 범죄를 저지르는 범죄자들이 매우 많다는 점을 간과한 것이고, 두 번째 가정은 범죄자의 오랜 수용 기간이 교화보다는 오히려 같은 범죄자들 간의 실패 요인 분석과 성공 가능성을 지향하게 만드는 동시에 범죄자의 자녀에게 미칠 영향을 간과했다는 겁니다. 제가 입으로는 늘 전체 속에서 부분을 보라고 말하면서도 그 말이 너무 익숙해진 탓인지 부지불식간에 놓치고 있던 부분이었죠. 글래드웰의 모든 주장에 동의하는 건 아닙니다. 동의하는 것과 반박하는 것들은 모두 파일에 적어 놓았으니 꼭 직접 읽으면서 여러분도 많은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엔 제자백가라고 불리는 동양의 고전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인 공자의 논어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